배용준이 여자 박수진과 사귀었던 다섯 명의 탑스타들. 이천칠 년 어느 날 새벽 한 시 조인성은 박수진이 드라마 촬영 현장에 찾아온 적이 있다. 모자를 깊게 눌러쓴 조인성은 박수진과 이십여 분간 누가 봐도 연인처럼 다정하게 대화를 나누었다고 한다. 촬영 등 어떤 스케줄도 없었고 오로지 박수진만을 만나고 사라졌으며 워낙 보는 눈이 많았기 때문에 곧바로 열애설이 터지고 만다. 이에 대해 조인성은 같은 소속사이기에 격려차 방문한 것이라며 열애설을 부인하였으나 조인성 같은 슈퍼스타가 아무리 같은 소속사라고 해도 새벽에 드라마 촬영장까지 찾아와 사적인 대화를 나누고 간다는 것은 이해가 가지 않는다는 반응이 많았고 그 당시 조인성과 박수진은 급이 맞지 않는다며 열애설을 믿지 않는 팬들도 많았다고 한다. 이후 이천팔 년 박수진은 축구선수 백지훈과 열애설이 났는데 처음에는 강력히 부인했지만 계속 증거들이 나오자 이 년이 지난 이천십 년 뒤늦게 열애를 인정하고 공식 커플이 되었다. 하지만 이후 얼마 안가 박수진은 로이킴과 열애설이 터졌고 박수진은 백지훈과 결별 발표가 없는 상태에서 터진 열애설이라 환승연애 논란이 불거지기도 하였다. 이에 대해 박수진 소속사 측은 박수진과 백지훈은 이천십일 년 십일월쯤 결별하였으며 이후 로이킴과는 호감을 가지고 몇 번 만났던 것은 사실이나 지금은 만나고 있지 않다고 공식 입장 발표를 하였다. 이후 이천십오 년 박수진은 동방신기 유노윤호와 대학로에서 함께 공연을 관람하는 모습이 포착돼 열애설이 났지만 친한 친구 사이라며 열애설을 부인했고 현재는 욘사마의 여인이 되어 만인의 부러움 속에 살아가고 있다.